예, 우리 하나님의 말씀 역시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에서 칠 절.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예전에 부흥사들이나 목사님들이 자주 한 말씀이 있습니다. 농경시대였기 때문에 농사 짓는 걸 가지고 비유로 말씀하지요. 농사를 잘 지으려면은 어느 구름에 비가 들어있는 줄 모른대요. 저 멀리 구름이 뜨면은 아, 예전엔 전부 천수답 아닙니까? 물 받을 준비를 하러 나가면은 비가 없는 구름들이 많은데 그래도 끊임없이 가는 사람이 에, 논에 물을 대고 농사를 잘 지을 수 있다. 은혜도 그런 거다 이래요. 매 예배 때마다 예배 또 교회에 올 때마다 은혜 받는 게 아니고 어느 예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지 모른다네요. 그래서 꾸준히 나오다 보면은 한번 부딪히는 때가 있대요. 그 은혜로 일생을 사는 것이다. 실제로 우리가 참 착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성경에 있는 아브라함은 날마다 성령 충만하고 날마다 은혜 충만한 줄 아는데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내용을 가만히 들여다보면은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에 부름을 받아서 백칠십오 세까지 백 년, 약 백 년 동안 그는 예수 믿으면서 사는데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과의 부딪힘은 한 여덟 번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한 십 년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그는 믿음의 조상이라는 칭호를 받는 그런 놀라운 은혜 가운데 산 사람인데 교회도 그런 것 같아요. 정말 너무나 요즘은 인스턴트 시대가 돼가지고 순간적인 자극, 순간적인 감동에 익숙한데 성경은 콩나물 무리에 시루에 물 주듯이 그저 어, 물을 주고 나면 물이 다 빠진 것 같지만 어느덧 성장해 있는 것과 같이 우리의 모습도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 기도하시는 것들 이래 쭉 보면은 말씀을 선포해서 그 말씀이 다 사라지는 것 같은데 우리 교회에 오 년, 십 년 다니다 보면 어느덧 생각이 달라져서 기도가 달라지고 사람의 가치관이 달라지는 그런 모습 봅니다. 이번 주에도 우리에게 주어진 오 일 동안의 새벽 기도, 아마 여러분들 속에 언젠가는 한 번의 부딪힘이 있으리라고 생각해요. 저는 어제 아침에 강하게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어제 아침에 에, 사랑은 시기하지 아니하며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다. 죽으신 구주밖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 보혈의 공로 힘입어 교만한 마음을 버리네. 참 목회자에게 늘 자기의 존재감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가장 어, 아킬레스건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말씀이 굉장히 내 마음속에 와닿더라고요. 오늘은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사랑은 무례히 행하지 아니한다. 여기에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는 것을 아, 한국 교회는 보면은 유교에 우리가 일생 동안 유교적 문화와 관습에서 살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유교적인 예의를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우리 사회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유교도 뭐 좋은 점이 있죠. 어, 어, 우리가 일반적인 진리이기 때문에. 그러나 유교의 가장 큰 아킬레스건이 뭡니까? 인의예지. 그 가운데 예를 제일 중요시 여기잖아요. 그래서 제사라든지 모든 것 이런 것들을 예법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사회 속에서 우리가 살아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나라는 예의 바른 사람이 성공을 해요. 그리고 사람에 대해서도 언제나 예의 바른 사람을 인정하는 경향이 있지요. 그런데 유교의 가장 큰 문제는 정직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의 가장 큰 문제는 정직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손님이 왔을 때에도 어릴 때에는 우리 그런 교육을 강요받고 컸지 않습니까? 아, 밥을 안 먹고 배가 고파도 어디에 가서 밥 먹었니 하면은 밥 먹었다 하라고. 예의를 위해서 거짓말을 가리키는 것이 우리라고요. 청문회나 우리 사회의 모든 것이 그런 거잖아요.
그런데 기독교는 예의 문화거든요. 예의가 아니고 정직 문화거든요. 신앙의 고백으로 구원을 받는데 그 고백이 예의상 고백을 해버리세요. 해버리면은 구원이 일어나지 않는다. 저는 그래서 세례를 줄 때에도 제가 하는 말, 안 믿어지면 안 믿어진다 하고 세례 받지 마라. 목사님 때문에, 예의 때문에 하는 것은 그 임시의 방편은 뭐 좀 곤란함이 해결되겠지만은 삶이 튼튼하지 못하거든요. 우리 사회에 그런 게 너무나 많은 것 같아요. 우리는 자기의 수입이 요만큼 있어도 예의상, 의리상 더 큰 걸 내야 되고 자기의 수입에 지나친 삶의 모습을 갖추어야 사람 대접받고, 그러다 보니까 거품이 너무나 많은 것이에요. 신앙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의는 그런 것이 아니에요. 성경에서 예의는 뭐냐면은 남의 영역에 침범하지 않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의 가장 큰 문제도 저는 그런 문제라 생각해요. 대통령의 범위가 있고 국회의원의 영역이 있고 각자의 영역이 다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 영역을 침범하면서도 그것을 공동체를 위한 것이라 생각하고 거기에 자기의 존재감을 드러내려고 하고 주도권을 잡으려고 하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시끄럽거든요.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보면서 주님이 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는가? 우리의 주제를 알아라고요. 메시아의 망상에서 벗어나야 돼요. 교회도 가만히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면 전부 남의 영역의 침범이에요. 그러면서도 자기는 주님을 사랑한대. 교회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데 거기에 하나님이 어디 있고 주님이 어디 있습니까? 주님이 모든 것을 행해 나가시는 것이죠. 오늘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각자의 영역이 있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자리 지키는 것도 귀한 것이고요. 목사는 설교의 영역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목사라고요. 어, 우리가 참 어떤 그런 기준에서도 많이 달라져야 된다고 봐요. 장로님은 장로님의 영역, 교인들을 돌보는 거예요.
집사님들은 자신의 영역에서 봉사하는 것이고, 각자의 영역을 지켜나가면은 그 다음에 하나님이 아름다운 하모니를 통해서 교회를 이루어 가시는 거거든요. 자기 할 일은 생각하지 않고 언제나 남의 것을 판단하고 언제나 이런 모습들이 얼마나 시끄럽습니까? 오늘도 사랑은 무례히 행하지 않는 거래요. 자녀들도 마찬가지예요. 자녀 교육에도 우리 그런 부분들 많이 있잖아요. 공부에 목숨 자녀인데 그 영역을 부모는 슈퍼맨을 요구하거든요. 아이들 죽이는 거지요. 저는 볼 때. 공부도 능력인데 사람이 그 영역을 인정해 줄 때, 여러분들 뭐 부부의 삶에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남편의 영역이 있는가 아내의 영역이 있는데 우리는 함께 살면서 그 영역을 침범하면서 그것을 사랑이라고 그래요. 진정한 사랑은 상대방의 영역을 인정해 주는 것이다. 또 우리 모두에게도 자기의 영역을 인정받고 싶어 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의 어떤 결정을 항상 저에게 가져올 때마다 저는 그건 구역장들하고 의논하세요. 저는 하나님의 말씀이냐 아니냐 이걸 판가름하라고 하는 것이 제가 하는 영역이지요. 왜? 그 신학적 교육은 제가 받았고 또 수많은 경험 속에 있었기 때문에 저는 이런 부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아디아포라는 말이 있어요. 아디아포라라는 것은 뭐냐면 선도 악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아디아포라의 문제를 선악으로 가지고 갖다 대거든요. 사람의 성격이 급하면은 착한 사람, 선한 사람, 성격이 급, 급하면은 나쁜 사람 이래버린다고요. 성질이 급하고 유하냐, 그거는 선악의 문제가 아니에요. 선악의 문제는 뭐냐면 얼마나 이기적이냐 이타적이냐, 자기중심적이냐 하느님적이냐. 우리가 이런 부분들도 정확하게 가져요. 저는 어, 정말 어떤 선악을 판단할 때에도 캐릭터를 가지고 안 하려고 그래요. 사람이 교회에 헌신을 하고 봉사를 해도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는 것은 악입니다. 아무것도 못해도 어? 자기를 드러내지 않고 주님 앞에 미안한 마음, 그건 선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이 좀 어떤 교회들보다는 편한지도 모르겠어요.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타인의 영역을 침범하지 아니하고 내 몫에 태인 십자가 지고 가는 것이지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보면은 거기에 뭐라는가 하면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다. 이 선악의 기준이라 생각해요. 여기 유익에서도 많은 사람들은 우리는 너무나 자본주의 사회에서 살기 때문에 경제적으로만 생각해요. 자기 이익이 되느냐 손해가 되느냐 경제적으로. 그런 게 아닙니다. 여기에 자기 유익은 원문에는요, 자기 주장을 말해요. 얼마나 자기의 주장만을 관철하려고 하는가, 타인의 주장도 인정하는가. 사랑은 타인의 주장을 인정해 주는 거예요. 부모와 자식 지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얼마나 우리가 자녀에게 자기의 주장을 강요합니까? 그러면서도 사랑한대. 한국에 왜 고부 갈등이 이래 심합니까? 며느리에게 자기 주장을 관철하면서 집안을 위한 거래요. 우리가 이런 부분들이 너무나 많이 있지 않습니까? 부부지간에도 자기의 주장을 아내에게 모든 것을 다 강요하면서 가정을 위해서, 어? 당신을 위해서 한다고. 성경은 그렇게 말합니다. 특히 목회자들에게 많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교회를 위해서 염려해서 미리 그런다고. 하나님이 주인입니다. 철저히 우리 속에 그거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범죄하는 자리에까지 내줬어요. 선악을 따먹, 저는 하나님이 왜 좋은가 하면은 그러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선악과 따먹을 줄 알면서 왜 선악과 만들어 놨습니까? 자기 판단이죠. 저는 그 사건을 보면서도 우리에게 선악과를 따먹을 자유까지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그리고 우리가 선악과를 따먹어서 우리가 잘못되었을 때 그것을 탓하지 아니하고 회복하시는 하나님. 저는 그 하나님이 너무나 좋아요. 어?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타인의 자식이 잘못한 것까지도 잘못도 해보지만 그것을 회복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부모의 역할이지 않습니까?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다. 자기의 주장, 자기의 뜻만을 관철하지 않는 것.
목회하다 보면 그런 거 참 많이 있습니다. 자기 생각대로 모든 것을 목사님이 들어주고 또 목사님은 교인들이 다 들어줄 때에 참 좋았다가 자기 주장 안 들어주면 그 다음부터 몽니 부리는 것들. 그래서 빌립보서에서는 그런 말하지 않습니까? 아, 정말 다툼과 허영을 하지 말라. 다툼이라는 게 뭡니까? 자기의 주장을 관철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모두어 가지고 자기의 주장과 반대되는 사람에게 대항하는 것이 다툼입니다. 허영은 뭡니까? 헛된 주장을 해가지고 주도권을 잡으려고 하는 것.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되는 건데 꼭 의장하고 자기의 생각을 내어서 모든 사람이 어떤 일이 있을 때마다 그 고집 센 사람의 눈치를 보아서 자기의 주장, 그래서 주, 주도권이 실현이 되면 마치 그 공동체에 자기의 존재감을 느끼는 것, 다 재성의 발로지요. 사랑이 없는 것이요. 사랑은 무례히 행하지 않는, 타인의 영역을 침범하지 않는 것이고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다. 경제적인 이익만이 아니라 자기의 주장을 관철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 가는 것을 우리가 바라며 믿으며 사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본문이고 그것을 위해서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지었던 그 원죄의 문제를 십자가에서 해결해 주신 것이요. 누가 그렇게 살 수 있습니까? 나 같은 자를 용납하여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 바리새인들은 내가 저 세리와 같지 아니함을 감사합니다 했지만 세리, 세리나 죄인들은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소서. 여기에 하나님의 자녀의 시작의 출발이 있는 거지요. 오늘도 주님의 그 십자가의 앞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서 그러면 참 편해집니다. 참 편해집니다. 여러분 왜 속이 왜 병이 납니까? 자기 주장 때문이지 않습니까? 오늘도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지는 그런 귀한 은혜가 되어져서 좀 우리 사회가 또 교회가 편안할 수 있는 하늘의 샬롬이 이루어지는 그런 축복된 삶을 누리다가 주님 앞에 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고, 여러분들의 가정이 갑과 을이 없는 그런 복된 가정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